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드입니다. 자, 이 뒤에 배경 보이죠? 네, 그 책장하고 이렇게 벽이 있는데, 자, 제가 방처럼 한번 그냥 간단하게 꾸며본 겁니다. 자, 이 방처럼 꾸민 이유가 오늘 만들어 볼 것이 여러분 방에 있는 어떤 한 물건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자, 바로 서랍장인데요. 자, 이 서랍장은 직접 아이템을 보관할 수도 있고 진짜 서랍장이랑 좀 비슷하게 생긴 그런 그 건축물인데, redstone command를 사용하지 않고 간단한 건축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아이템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필요한 아이템은 자, 참나무 목재, 전나무 목재 이 두 개가 필요하고, 자, 참나무 판, 자, 레일, 광물수레, 자, 이 광물수레인데 상자 광물수레, 아이템 액자, 철제 바닥문을 준비해 주세요. 자, 이것들만 있으면 간단한 책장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자, 직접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참나무 목재를 가운데, 이 가운데에 하나, 둘, 세 칸 정도 쌓아줍니다. 자, 이 다음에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자, 모양이 좀 그렇죠? 당신들한테 하는 겁니다. 구독 누르면 이거 없어질 거예요. 구독을 눌러라. 좋아요도 눌러라. 자, 일단은 그건 일단은 <laughs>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자, 장난삼아 말한 거니까, 자, 모양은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여기 두 칸 앞에 이쪽 한 칸, 두 칸 앞에 이렇게 이렇게 쌓아줍니다. 그 다음에 레일을 이렇게 해주시고 광물 수레를 이렇게 두 개를 올려주세요. 그 다음 힘껏 밀어주세요. 자, 자, 만약에 이렇게 됐다. 아, 아까처럼 그 살짝이 튀어나오고 말았다. 이러면은 나중에, 자, 이렇게 부숴서 아이템을 이렇게 둘 건데, 자, 설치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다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주 힘껏 밀어줘야 됩니다. 아주 힘껏, 아주 힘껏, 아, 힘껏 밀어, 아, 힘껏 밀어줘야 돼요. 다시 할게요. 그 힘껏 밀어주세요. 왜 안 밀리? 너 왜 자꾸 안 밀리니? 왜 나 거부하는 거니 너? 아, 밀려라! 됐다. 자, 이렇게 쏙 들어가야 돼요. 자, 이 다음에 이렇게 아이템을 부숴주시고 그 레일을 부숴주시고 이렇게 쌓아줍니다. 한 칸. 자, 이렇게 또 이렇게 쌓아주시고, 자, 아까랑 똑같이, 자, 이렇게, 그리고 다시 이렇게 위에 이렇게 얹어주시고 다시 힘차게 밀어줍니다. 여기 힘차게. 어, 여기 잘못 들어갔죠? 자, 이렇게 튀어나오면 다시 해야 돼요. 이렇게 옆에 끝으로 쏙 들어가야 되거든요. 어, 아이고야. 이렇게 살살 하시지 마면, 살살하면 안 되네. 힘차게. 됐다. 이렇게 쏙 들어가야 됩니다. 반드시. 안 그러면 아이템 설치가 안 되거든요. 자, 이렇게. 자, 일단 저는 세 칸만 하겠습니다. 몇 칸 하시든 여러분들 자유인데 세 칸이 딱 적당할 겁니다, 아마. 자, 이렇게 하시고 광물수를 다시 얹고 힘차게. 어, 힘차게 뒤로 가버리냐? 아이고, 왜 자꾸 오늘은 힘차게 뒤로 가지? 아이템들이 다시 잘못 들어갔습니다. 힘차게 쏙. 자, 이렇게 쏙 들어가게. 여기도 쏙. 아우, 겨우 다 넣었네. 자, 그리고 여기 다시 이번엔 여기 참나무 블록을 전부, 아, 전나무 블록이구나. 이거 전나무 블록을 싹 다 없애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 자, 일단 맨손으로 가면은 간단하게 이렇게 근처로 가면은 열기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직접 열 수 있는데, 자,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이러면 좀 어수선하잖아. 자, 이번엔 아이템 액자를 꺼내주세요. 자, 아이템 액자를, 자, 바로 그냥 직통으로 깡 누르면 안 돼. 그러면 이 광물 쓰레기가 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빈 곳, 여, 여 위에 살짝 튀어나온 빈 곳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액자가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그리고 자, 이 철제 바닥문, 철제 바닥문을 이렇게 아이템 액자 살짝 튀어 보이는 곳에 이렇게 넣어주십니다. 이것 이렇게 되려나? 얘는 확인 안 해봤는데, 오, 얘도 이렇게 되는데 버튼처럼 생겼죠? 그러면 다시 해야 돼. 자, 이걸 다시 이렇게 설치해주세요. 얘가 더 그거 같죠? 서랍. 자, 전나, 이 참나무판은 제가 따로 그거 준비해 놓은 거고, 이 철제 바닥문이 더 손잡이 같네요. 실제 확인해 보니까. 자, 이렇게 살짝 아이템 상자, 아, 아이템 액자 튀어나온 부분을 설치해 주시, 이렇게 터치를 해 주셔야지 이렇게 손잡이처럼 튀어나옵니다. 자, 이러고, 이러고 참나무판을 위에다가 하나, 둘, 셋. 자, 이렇게만 해주시면은, 자, 서랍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간단하죠? 이거 직접 열 수도 있어요. 진짜 열 수 있다? 이렇게 열고 참나무 목재 넣고 다시 다, 다, 다시 열면은, 어, 없어졌다. 이게 아닌가 봐. 요 위, 어.
내 참나무 판, 참나, 참나무, 저기요, 내 참나무 판 돌려주시죠? 저기요, 내 참나무 판 돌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 저기요, 내 참나무 판, 아, 참나무 목재 어디? 이렇게 목재는 사라지고. 아, 주머니 찾자. 아, 주머니, 아, 여기 있네. 아, 다시 찾았다. 사라지네. 서랍장이 완성돼 버렸네. 어, 여기 이렇게 꾸미고 싶으시면 또 따로 꾸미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자, 이렇게 액자 완성됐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서랍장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유익하거나 재밌으셨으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자, 다음에도 이렇게 재밌는, 자, 만들기, 모드 없이 만들기를 가져올 테니 많은 기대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아, 맞다, 스킨이 바뀌었죠? 그 원래 한복 스킨으로 해놨었는데 뭐 만드는 거에서 좀 안 어울린 것 같아서 mad scientist로 만들었는데 뭔가 집사 형태로 됐어요. 까만 옷에 붉은 넥타이 안에 흰 티 입고 안경, 그냥 안, 제가 직접 안경도 꼈거든요. 실제로 안경을 꼈어요. 이게 선은 그냥 빨강 파랑 전선이라 생각하면 되는데, 자, 이렇게 일단 집사 형태가 돼버린 과학자가 됐고, 자, 그럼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 꾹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봅시다, 여러분들. 자, 안녕. 안녕, 안녕, 안녕.